투원 족박 꺼지시고 고수만 이거다. 이거야. 이방제야. 테란. 전적? 하고 말해. 랜덤 해줘? 나 다 잘함. 아, 전적이 내가 좀 애매해요. 왜 애들이 다 욕만 하냐 스타 들어오면 여러분들. 스타는 왜 다 욕만 하지 사람들이? 너 잘하세요? <laughs> 해보면 알듯? 귀엽단 말 많이 들으시죠? 귀엽네. 잘하시는 분이 ladder 안하고 공방하시나봐요. 아, 웃음 표시하면 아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그 못 이김? 초보네. 아, 지금 ladder가 안 돼요? 아니, 도발이라뇨. 난 도발한 적 없어. 제가 먼저 나한테 입턴 거지. 뭘로 죽여줘요? 아, 나도 모르게 자꾸 웃음 치게 된다. 네가 먼저 입턴. 게임하면서 채팅 못함? 초보네. 고수만 오라며. 초보임? barrack 대충 진 건데 그냥. 이 사람은 뭘로 죽여줄까요 여러분들? 건방져 애가. 자, 이제 뭐 하는지 좀 보자. 오, 드론. 오, 컨트롤 좀 하니? 아, 좋겠다 이거. 아, 좋겠다 야, 나 이거.
대기 중.
아, 이거 망했네 이거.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아씨, 실행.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했어 어떡해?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 빼도 돼.
SCV 준비 완료. 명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아, 나 진짜 망했는데 이거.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아, 나 존나 생각 없이 했다 방금. 아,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야, 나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지금 lair 터졌을 텐데 저거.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떡하지? 아, 저거 lair 100% 터졌는데.
작전 준비 완료. 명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이기려면은 장기전 가야 돼. 아, 질 것 같은데 이거? 아, 피해 너무 많이 받는데? 막으려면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야, 역전하는 거 보여줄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 바로까지 됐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쪼보 같기도 하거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SCV 준비 완료.
근데 이거 뭐 어쩔 수 없이 막아야 돼요, 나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할 게 없어 지금.
준비 완료.
막는 거밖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진짜 할 수 있는 게 지금 막는 거밖에 없어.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안 속아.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서플도 막혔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작업 끝. 가자.
일단 1차 막았고.
예, 대장님. 작업 끝.
이러면 할만해요, 막아서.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아, 슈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할만해요, 막아서. 야, 리케 한 번만 해줘. 아, 슈발. 아, 슈발. 아, 씨. 아, 저 국룰이냐? 아까 방제 뭐였지? 이건가? 개새끼 너 죽었다 너. 씨. 테란! 야, 기다려봐. 나 화장실 좀. 스카웃 뽑아도 되니? 아, 저 새끼 저. 아, 개빡치게 하네 이거. 아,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진짜. 똑같이 한다 이기고. 죽었다 이제 넌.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금 판정 이겼냐고요? <laughs> 농락당했는데요? 아, 계열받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버 리콜 해줄게. 좀 이따 보자. 야, zealot으로 그냥 아예 정신 못 차리게 만들어 놓고 가둬놓고 후드려 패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예 지겠니 얘들아? 안 지지, 주종인데. 암만 내가 스타 오랜만에 해도 안 지죠. 암만 스타 오랜만에 해도 안 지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 새끼 입구 막네 이거? 어떻게 할지 보여줄게. 이게 옛날에 유행했던 게이트러시라는 건데, 입구 막고 있는 놈들한테 쓰는 거. 그럼 여기다 벙커 짓고 이제 지랄병 떨거든요? 그걸 노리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구가 이러면은 여기 딱 들어가거든. 벙커 짓고 지랄하거든요, 이거 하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귀엽네, 이 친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뭐해? <laughs> 아, 개웃기네. 야, 주종 뭐냐? 저그냐? 어? 제대로 해라. 열받았어? 아, 잠시만. 나 담배 한 개 후딱 피고 올게. 원래 하수가 기다리는 거야. 쫄아서 도망가지 말고. <laughs> 아, 이 사람 급했네. 어? 급하셨네, 이 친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이겨드릴까요, 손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부들부들 하셨나? 이번 판도 드라군 안 뽑아 드릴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뽑아도 이기던데. 질럿만 뽑아도 이기던데. 드라군 핸디 드릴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존심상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핸디 줘 마라 딱 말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걍 씨발쯤에 입 쳐닫고. 너 졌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구두로? 누가 이기나 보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응, 못 먹어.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ne cannon 보고 뛰는 거야. 어. One cannon 보시고 뛰는 거 같은데. 어? 팔저글링?
필요합니다.
오버로 되는 거 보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뭐해? 링 어디 갔어? 아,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자, 여기서 문제. 링 10개랑 probe 2개랑 바꾸면 누가 이득? 미안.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오, 드론, 오, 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살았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휴, 링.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 얼마치 새끼야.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안 맞아, 드론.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에비, 에비.
가오가라. 뜻을 받들어.
나 들어갈 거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내 목숨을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열받지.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컨트롤 하는 척 하지 마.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오!
준비가 끝났다.
오, 놀래라. 오.
아, 드디어.
오, 죽을 뻔. 말이 줄었네, 친구야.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왜 조용할까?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까비. 친구야, 반응 좋다? 오, 채팅러시 하려고 그랬는데 반응 좋은데. 뭐야. <laughs> 뭐 별것도 안 했는데 나가버리네. 어? 탈출을 해버리네, 이 친구. <laughs>